시간에 이제 인수분해를 하는데, 지난주에는 이제 여기 x의 계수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x제곱에 요게 없었단 말이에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이런 거라면 일, 이 플러스 플러스 엑스엑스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x제곱 앞에 계수가 있어요. 계수가 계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앞에 두던 걸 엑스엑스 두던 거를 이 앞에 계수를 어디다가든 넣어줘야 돼. 지금 같은 경우는 뭡니까? 삼이죠. 삼의 약수 일, 삼, 일, 삼 놓든 삼, 일을 넣든 해야 됩니다.
일삼.
그럼 이거는 어떻게 정하게 되느냐? 뒤에 거랑 뒤에 거랑 어떻게 놓이느냐에 따라 달라요. 요거는 이제 요거 문제를 보면서 볼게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자, 우선은 자기 편한 대로 우선 놓으세요. 삼, 일이든 일, 삼이든 어쨌든 앞에 건 고정돼야 돼. 움직일 수는 없어. 왜? 어차피 뒤에 게 움직이면 되거든. 그러면 오 약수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일, 오, 오, 일.
일이랑
이거 말고 더 있습니까? 없죠? 그럼 자, 보세요. 오, 일을 써야 될지 일, 오를 써야 될지 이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두 가지 경우가 되겠죠. 삼, 일, 일, 오 이렇게 돼요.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이렇게 나눴었죠. 그쵸?
네.
기억납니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은 얘는 삼, 일은 삼, 오, 일은 오, 삼, 오, 십오, 일, 일은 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가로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앞에 계수가 있을 때. 오케이?
네.
아, 가로로 곱하는 게 아닙니다. 계수가 있을 때는 대각선이에요. 대각선. 대각선으로 서로 곱해서 그 옆에다가 적어주세요. 삼, 일은 삼, 일, 오는 오, 요렇게 적어주세요. 일, 일은 일, 삼, 오, 십오.
일. 십오.
이 상태에서 더하기 빼기 조합을 해서 가운데가 나올 수 있는지를 가늠하는 거예요. 자, 오하고 삼하고 조합, 조합하는 거와 일과 십오를 조합하는 거, 누가 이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오하고
오랑 삼.
오하고 삼이죠. 자, 플러스죠? 그럼 큰 수의 부호가 뭐다?
노랑
플러스. 작은 수 부호는 왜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제 마이너스
그렇지, 이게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잘 기억하고 있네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라 이렇게 숫자는 개수는 정해졌어요. 이게 계수예요, 계수. 자, 여기는 뭐가 있었어요? x. 일 엑스 대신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나열하는 겁니다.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앞에 돌아가서 뭐 문제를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일, 오일지 오, 일일지 고민을 해야 된다고 했죠? 직선이 아니라 대각선으로 삼, 일은 삼, 오, 일은 오. 이게 더 좋으니까 일, 오 이렇게 써주는데, 큰 수의 부호가 앞에 플러스니까 큰 수의 부호 플러스 작은 수 부호 마이너스. 집중하세요. 자, 여기 마이너스 삼 엑스 뭘 의미할까? 이렇게. 여기는 그럼 뭘까? 오 엑스. 그래서 이 엑스. 근데 이 엑스 안 붙이고 그냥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숫자만 해도 문제풀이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x 마이너스 몇이에요? 여기, 여기 뒤에 있는 거 보면 돼. x, 요렇게, 요거야, 요거, 요거. x 마이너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거 고정입니다. 나는 보통 위에 쓰는 거, 위에 큰 수를 쓰는 걸 좋아했어요. 얘는 어차피 일, 이든 이, 일이든 얘는 고정시키면 되는 거예요. 고정. 따로 움직이지 마세요. 그럼 뭘 움직이냐? 뒤에 걸 움직이면 돼. 자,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일, 이와 이, 일. 자, 대각선 움직입니다. 대각선. 자, 여러분 봤을 때 이, 이, 사. 색깔을 잘못 썼어. 일, 일은 일. 첫 번째 거 이렇게 되죠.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색깔 아예 다르게 갈게요. 이, 일, 이, 일, 이, 이. 두 번째 거는 이렇게 나오고 첫 번째 거는 이렇게 나오죠.
네.
이거 중에 가운데 오가 나오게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더 확률이 높을까?
사람 일,
일, 사를 만지는 게 더 좋겠죠. 자, 뒤에 부호가 뭡니까? 곱의 부호가 플러스. 그렇다는 거는 위, 아래 둘 다 부호가 어떻다?
플러스
같다. 그럼 마이너, 마이너스 마이너스 또는 플러스 플러스인데 얘가 지금 플러스다 보니까 둘 다 뭐가 돼야 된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럼 일, 사 앞에 부호를 플러스 플러스 붙여줘야 되겠죠. 더하면은 오 나옵니까?
네.
네. 그러면은 여기도 원래 숫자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붙여야 되겠죠. 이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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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이게 뭐 써주는 거? x 써주는 거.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도 봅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개수가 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우의 수가 두 개가 나올 수 있어. 이렇게 한 세트랑 또 뭐가 있을까요?
이,
네, 맞아요. 이 한 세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뒤에다가 생각을 하고, 여기는 나올 수 있는 게 일, 삼 또는 삼, 일이죠. 그럼 차라리 얘를 고정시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 어차피 얘는 세트가 몇 개다? 세트가 몇 개야? 일, 삼, 삼, 일 이거 한, 한 개밖에 없잖아. 그치?
예,
얘는 몇 세트가 나와? 사는 두 세트가 나오지.
세븐,
그러니까 얘를 고정시켜 놓고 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그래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일, 삼으로. 자, 부호가 보니까 어때요? 플러스죠?
플러스,
자, 여기서 그래서 착각하는 게 여기 마이너스니까 큰 수에다가 마이너스 해야지 플러스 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돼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끝까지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앞에 개수가 아직 안 보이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네.
안 된다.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이제 봅시다. 가운데 몇이에요 숫자가? 팔. 웬만해서 팔 나오려면 조금 숫자가 커야겠다 싶어서 대각선이니까 위에 사 주고 아래 일 줘봐야지 했어요. 사, 삼, 십이, 일, 일은 일. 조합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면은 이건 맞다 아니다?
아니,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재빠르게 지우고 요걸로 가는 거야. 두 번째 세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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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은 육, 이, 일은 이, 육과 이 어떻게 조합하면 마이너스 팔이 나올까?
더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되겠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긋고 괄호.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삼 번 보겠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고정을 시킬게요. 일, 삼. 삼, 일로 고정해야겠다. 삼, 일 고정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 육 같은 경우에 일, 이, 삼, 육 약수가 네 개 있기 때문에 일, 육 세트가 있을 수 있고 이, 삼 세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세트가 이제 필요한데, 지금 같은 경우에 내가 이렇게 하나하나 세트를 다 넣어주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이 아직 익숙치 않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대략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오겠다, 이게 아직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연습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보여주고 합니다. 어, 그냥 이거 하면 되기, 되긴 되거든 사실은. 근데 그냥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일, 육을 넣어봤어요. 삼, 육, 십팔, 일, 일은 일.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죠. 그럼 바꿔서 한번 해봅시다.
육, 일, 삼, 일은 삼, 일, 육은 육과 삼 조합해서 칠 나옵니까? 칠 나옵니까? 아니죠. 그러면은 일, 육 세트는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집중하세요, 여러분. 이, 삼 세트입니다. 이, 삼, 이, 삼 넣어보는 거야. 삼, 삼은 구, 일, 이는 조합하면 돼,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나와요.
나오겠죠. 큰 수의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
그러면은 삼 앞에 플러스가 되고 이 앞에는 뭘 써줘야 되겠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이 앞에 마이너스. 자, 빼먹으면 안 되는 애들도 좀 채워줄게요. 여기에 X, X 또, 또 채워야 될 애가 있어요.
X,
여기는 뭐까지 있냐면 Y까지 있어요.
Y,
여러분이 상수항만 보다가 문자를 꽤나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x 플러스 삼 와이. 왜 일 엑스가 아니에요? 라는 질문하는 친구는 없겠죠? 자, 사 번 보면 뒤쪽 게 이고 앞쪽 게 십이에요. 앞, 뒤에 거를 고정하는 게 좋겠죠? 이, 일. 여기 보면은 둘을 부호가 다르다는 거 대략 짐작을 하고 있어야 되겠고요. 자, 생각해봐. 일, 십이야. 일, 십이. 이렇게 하면은 십이, 이 하면은 이십사, 일, 일. 될까요? 안 될까요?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재빨리 이런 건 안 되는 거니까 신경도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거꾸로 해볼게. 십이, 이. 그래도 됩니까? 안 됩니까? 가능성이 있어요? 오가 나올 가능성이?
없어요.
그러면 얘는 일, 십이 세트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육 세트, 삼, 사 세트 두 개 남았어요. 이, 육 해봅시다. 육, 이, 십이, 일은 이.
십이,
둘 해서 오 나옵니까? 안 나와요. 그러면은 앞에 얘를 또 육, 이로 바꿔보죠. 이, 이, 육, 일은 육하고 사 조합해서 오 나옵니까?
아니,
안 나오죠. 그럼 얘도 된다, 안 된다?
아니,
얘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남은 애가 삼, 사 세트죠?
네.
삼, 사, 사, 이, 팔, 삼, 일은 조합하면 오 나옵니까?
팔.
네.
어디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될까요? 가운데가 마이너스니까 큰 수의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빠뜨려, 빠뜨릴 만한 거 채워주면은 여기에 X, X 끝난 게 아니에요. 뒤에 Y, Y 채워줘야 되겠죠? 자, 이제 줄 긋고 괄호하고 연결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사 엑스 플러스 Y 이렇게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근데 조금 귀찮더라도 세트를 다 확인을 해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감을 익히는 게 좋아요. 어느 게 어느 거, 어느 게 어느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보면은 이, 일 고정했어. 그러면 이하고 삼, 일, 삼, 삼, 일 곱하면 어떤 게? 이하고 삼하고 곱하면 육, 일. 아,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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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끝났네. 이런 식으로 익숙해지려면 많이 많이 풀어봐야 돼. 많이 많이 써봐야 되고. 이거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좀 많은 연습을 해야 됩니다. 필수 예제 팔 번 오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제곱이 이거 하면 뭐 하라는 뜻이야? 인수분해. 그럼 인수분해를 해주세요. 그냥 여기 데리고 와. 다른 거 우선은 이따가 보고 문제를 인수분해부터 하는 거예요. 자, 오, 일 고정시켰어요. 자, 삼십육 같은 경우는 정말 많아. 약수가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또 뭐니? 십팔, 삼십육 이렇게 되죠. 자, 상식적으로 삼십육, 일 될까 안 될까? 삼십육, 일 이렇게 해도 이렇게 가면 삼십육, 이렇게 가면 오. 둘 아무리 조합해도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오겠죠? 자, 그럼 반대로 해서 일, 삼십육은 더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백팔십, 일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아예 말이 안 되는 애들은 빼줘도 됩니다. 삼십일, 일 같은 경우. 십팔, 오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딱히 될 수는 없, 아, 십팔, 이 이렇게 오, 이, 십일, 십팔은 했는데 아 비슷한 것 같았지만 십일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십, 팔, 구,
안 나와요. 반대로 그래서 이, 십팔로 가봅니다. 그랬더니 오하고 십팔을 곱하면 이미 안녕. 너무 멀리 나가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 십팔도 안되니까 지워줍니다. 그 다음 삼, 십이에요. 삼, 십이, 오, 삼, 십오, 일, 십이, 십이. 아, 비슷한 것 같았지만 십일과는 거리가 있네요. 안됩니다. 이제 위아래로 바꿔야 되는데, 자, 이제 쓰지 않고 볼게요. 오하고 십이 곱해야 되죠? 육십이죠? 안녕. 너무 멀잖아. 이런 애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머릿속으로 하나씩 지워내는 거야. 너무, 너무 엇나가는 애들은. <coughs> 다음, 사, 구. 자, 사, 구 해봅시다. 오, 사, 일, 구는 오!
이십,
가능성 있어. 뭐, 어디에 마이너스가 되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되면 되겠죠? 자, 요렇게. 자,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자, 이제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빠진 애들 좀 채워놓고 엑스, 엑스, y, y 채워놓으면 이제 끝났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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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엑스 플러스 y, x 마이너스 사와이 이렇게 이렇게 됐죠.
네.
그러면은 자, 위치가 지금 앞에 선생님이 적은 거랑 교재책이랑 위치가 좀 다르죠?
네.
요게 앞으로 왔고 요게 뒤로 왔으니까 위치를 맞춰줄게요. x 마이너스 사와이, 오엑스 플러스 y. 이제는 비교하기가 쉬워졌어요. a는 몇? 마이너스 사, b는 플러스 구죠. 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 하면 사 빼기 마이너스 사 빼기 구 하니까 마이너스 십삼이 되겠죠. 자, 보세요. x의 계수가 자연수이고 상수항이 정수인 두 일 차식이고 결국에 인수분해 하는 거죠. 그러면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럴 때 ax 플러스 b 더하기 cx 플러스 d를 구하는 거예요. a 플러스 cx 플러스 b 플러스 d를 하라는 거죠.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나오지?
네.
그거를 이렇게 더하라는 뜻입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